국민의 대표입니다. 여성 남성 갈라치기 하지 마십시오.
이거 맞는 말입니까? 일타 강사 장관님?
아, 씩씩하게.
이게 뭐야?
네.
탁.
치세요, 치세요. 네. 치세요. 아, 저 팬 많습니다. 저 팬 많아요. 네.
어우. 네, 무서워요. 초선인데 화력이 장난 아닌 센 언니들이 더 라이브를 찾았습니다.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전투력 끝판왕들인데요. 큰 언니 허은아 국민의힘 의원, 작은 언니 이소영 더불어민주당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야.
네.
<laughs>
<laughs> 어휴, 뭐 무시무시합니다.
예.
이 두 분은 말이죠. 한 곳만 때리는 것으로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아, 그렇죠.
자, 그럼 그 활약상 한번 좀 볼까요, 저희가?
예, 저희가 이소영 의원 활약상부터 준비했습니다.
대통령 처가가 보유하고 있는 병산리 땅이 도시개발 사업이 가능합니까? 안 합니까?
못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틀린 말씀입니다, 장관님. 이런 엉터리 해명이 지금 이 사건을 계속 키우고 있는 거예요. 일타 강사 장관님. 그래서 제가 사례를 열심히 찾았어요, 장관님. 사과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수변구역인 상태에서 개발된 것이거든요. 이런 사례가 있는데 약속대로 저한테 사과하시겠어요?
국토실장이 이 명확한 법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장관님이 좀 말씀해 주세요. 장관님이 안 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장관님이 말씀을 해주세요.
아니, 국토실장은 제 지하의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뭐 일단 그럼 조금 이따 답변을 하시고요.
아유, 무서워, 무서워.
아, 원희룡 장관이 쩔쩔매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아유, 숨을 못 쉬게 하는데 말이죠.
아. <laughs>
이소영 의원님, 원희룡 장관이 무슨 뭐 집안의 원수라든지 뭐 그런 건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예, 이 왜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에 이렇게까지 진심을 다하는 건지, 원희룡 장관을 왜 저렇게까지 하고 드시는 건지 이유가 궁금합니다.
일단 막 누구 괴롭히면서 쾌감 느끼고 이런 사람은 <laughs> 전혀 아니고요. 나름 집에서는 순딩이 소리 듣고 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3년 동안 이제 의정활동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개인에 대한 어떤 뭐 비리 의혹이라거나 대통령 처가와 관련해서 거의 말을 보태지 않았었거든요. 사실 이제 그런 문제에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국토위에 있고 또 국토위에서 양평고속도로 문제로 현안 질의를 하라고 해서 이제 그때 부랴부랴 이제 이 사안에 대해서 들여다보게 됐었는데 살펴보는 과정에서 너무나 냄새가 난다.
네. 아, 살펴보신 거군요. 아, 지금도 뭐 자꾸 올라오나 봐요. <laughs> 말씀하시면서.
네.
네.
그래서 갑자기 이 의혹이 제기되자마자 국토부 장관이 부글부글 바들바들 하면서 1조 8천억 원짜리 국책사업을 백지화하지를 않나.
네.
장관이 여사 일가가 보유한 양평군 땅이 평생 영원히 개발될 수 없는 땅이다. 이런 비상식적인 거짓말을 하지를 않나. 종점 변경을 제안했다라고 하는 용역사에는 국토부, 뭐 정부 이런 쪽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정관들이 엄청나게 많이 직간접 고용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의혹이 짙고 만약에 이 의혹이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권력을 사익 추구의 도구로 삼은 굉장히 심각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의 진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네.
네.
큰언니인 허은아 의원은 스케일이 좀 더 큽니다. 아예 부처 하나를 없애겠다는 그런 각오.
아이고, 아이고.
예. 일단 보시죠.
그래야죠.
저는 늘 우리 사회 남성분들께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가부가 남성을 잠재적 가해자로 지목하고 성매매 여성이 성폭력 피해자라고 국민들께 강요하는 동안 우리 사회 군복무 남성들은 맨날 군대 얘기나 하는 앵무새니 바캉스 다녀온 사람들이니 이 같은 참담한 모욕을 들어야 했습니다. 성평등 전담부서라는 여가부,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제대로 문제 제기해본 적이 있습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서 저희가 그런 부분을 시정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국민 세금 털어먹는 이 여성단체 카르텔 반드시 청산해야 합니다.
아이고, 무서워 죽겠습니다.
와.
오늘 정말. 네.
수많은 남동생들이 생겼습니다.
우리 그 허은아 의원님은 윤석열 대통령과 의견 일치 보는 게 그렇게 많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laughs> 이거는 아주 생각이 매우 일치하시는군요.
네.
왜 이렇게까지 진심입니까?
여성가족부 폐지 그 단어를 가지고 많은 분들이 저희를 응원해 주셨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뭐 여가부뿐만 아니라 사실 세금 받고 운영되는 어떠한 부처라도 국민의 삶이라던가 미래에 도움이 되지 않으면 폐지돼야 되는 건 당연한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제가 여가부 폐지를 말하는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네.
그게 상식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봐야 할 텐데 청춘 남녀가 서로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기 바쁘면 어떻게 출산하고 뭐 결혼하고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애초에 지금 여가부 같은 경우는 고유 업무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압도적으로 무능하다라고 평가받았고 또 오히려 성별 갈등을 좀 유발하고 있는 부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빠르게 좀 폐지되어야 되지 않는가, 그게 제 소신입니다.
네. 아, 원래부터 갖고 있던 소신이었습니까?
예.
예.
아, 이런 소신 때문에 이준석 대표가 가까워진 거예요? 아니면 이준석 대표로 가까워지고 소신이 바뀐 거예요?
아니, 같이 하다 보니까 같은 걸 알게 된 거죠.
아, 그래요?
예.
예.
아, 네.
근데 자전거가 바람이 빠지는 바람에 바람 넣고 어쩌고 하느라고 조금 늦어졌어요. 9시 반에 출발했어요. 이제 제가 적은 나이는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주어진 우리 문화예술을 위한 좀 이 현장을 좀 좋게 잘 만들어 보라는 그런 소명이 아닐까.
제가 갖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군인다운 군인, 군대다운 군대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여성가족부는 해체하겠다라는 것이 대선 공약이었기 때문에 아주 드라마틱하게 exit하겠습니다.
김행 여가부 장관 후보자 첫 출근길 드라마틱하게 엑시트하겠다.
임명도 되기 전인데 말이죠.
예, 이거 또 상당히 인상적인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네.
어떻게 들으셨어요?
우리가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되죠. 기본적으로 대통령께서 그 의지를 분명하게 하고 그래서 지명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드라마가 인기가 없으면 빨리 조기 종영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드라마틱한 exit보다는 스펙타클한 exit를 해야 된다. 그건 활극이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이죠. 산적한 문제들도 해결을 하셔야 될 테고 김행 후보자가 그 분명한 각오를 갖고 계셔야 좀 빠르게 이것이 종영되지 않을까. 총선 전에 여가부라는 그 드라마가 조기 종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민주당은 좀 생각이 다르지 않습니까?
김행 후보자가 드라마틱하게 exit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쿨하게 드랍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이제 생각을 했었고요.
네. <laughs> 이분 무섭다니까요. 이분 무서워요. 예.
제가
여가부 폐지는 하고, 네, 하고.
몇 달 전까지 여가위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김현숙 장관이 임명되고 그 이후에 쭉 여가부가 어떻게 일하고 변하는지를 이제 봐왔었는데 사실 보기가 되게 안타까웠어요.
아. 네.
일단 장관 자체가 나는 여가부 폐지하러 온 장관이야 이제 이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아무런 의욕이 없었고요.
네. 아.
권성동 원내대표가 여가부 장관을 만나서 여가부는 예산 축내는 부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본인과 함께 일하고 있는 공무원들을 위해서 두둔하는, 설명하는 발언 한마디 하지 않은 이제 조직의 수장이었고, 그래서 항상 상임위가 열리면 그 장관 뒤에 앉아있는 여가부 공무원들의 표정이 너무나 어둡고 굉장히 불행해 보였습니다.
네. 아. 아.
그래서 말려서 고사시키겠다라고 하는 이제 태도가 이번 정부의 태도인데, 그럴 바에는 부처를 빨리 폐지하고 조금이라도 더 빨리 그 일을 잘할 수 있게 만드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필요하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어찌됐든 여가부 폐지하려면 이 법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게 폐지든 존치든 어찌됐든 빨리 좀 결론이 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런 얘기들이 지금 국회에서 오고 가고 있습니까? 어디까지 지금 진행이 된 겁니까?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지만 다수 야당이 허락만 해주시면 분명 폐지가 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국민의 세금의 문제입니다. 또 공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대정부 질문 때 지적을 했었던 것처럼 거대한 카르텔처럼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이소영 의원님도 반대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네.
기본적으로 여성부는 일반적인 평범한 여성들을 대변하고 있지 않습니다. 몇몇의 기득권을 위해서 세금 들여서 한다라는 것을 민주당에 계신 여성 의원들도 동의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거를 논리학에서는 지나친 일반화의 오류라고 하고요. 여가부와 여가부 주변의 카르텔 이 두 가지는 구분해야 되고 두 가지 중에 무엇을 반대하는지를 명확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LH의 비리, 카르텔 얼마나 유명합니까? 지금 전관 카르텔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요.
네. 네.
공정거래위원회, 금융위원회가 가장 유명한 게 전관 카르텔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공정거래위원회나 금융위원회나 LH 없애자고 하지 않죠.
네.
카르텔이 문제라고 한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원인을 분석하고 정확히 진단하고 제도적인 보완책을 만들면 되는 것이겠죠.
네.
제가 아까 여가부를 반드시 독립부처로서 존치하는 것만이 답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그런데 여성가족 정책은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래서 애초에 이 논의가 우리 여성가족 정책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사회적으로 잘할 수 있을까? 발전시킬 수 있을까? 이렇게 논의가 시작됐다라고 한다면은 민주당 아니라 어느 정당도 반대하는 정당 없었을 겁니다.
네. 네.
그러나 이 논의의 시작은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의 7글자 공약, 그 어떤 설명도 그 어떤 대안도 제시되지 않았던 갈라치기 전술이라고 모두가 봤던, 그리고 아까 많은 분들 지지했다고 했지만 또 그만큼 많은 분들이 우려하기도 했었던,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도의 정치 전술적으로 제시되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가 진전되지 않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당에서 진정성 있게 이 문제를 대안과 함께 야당을 설득하려고 노력한다고 하면은 저는 해법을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지금 여가부 폐지에 대한 논의가 여야 사이에 진행되지 않은 지가 거의 한 1년 됐습니다.
네.
여당이 그만큼 적극적으로 이걸 폐지하기 위해서 설득하거나 이런 여론 만들려고 하는 노력을 해오지 않았거든요. 매듭 짓고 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계기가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 두 가지 점을 좀 얘기하고 싶은데 <laughs> 근데 이게 왜냐하면은 사실 있는 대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논리학으로라는 5글자는 늘 하던 얘기입니다.
야, 이게 오늘 주제는 아닌데요. 네. 네.
여가부와 카르텔은 한 몸입니다. 제가 6개월, 그러니까 1년 정도 계속 자료조사했고요. 기재부뿐만 아니라 여가부에서도 자료 요청해서 여러 가지 분석을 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대정부 질문에 나설 수 있었다.
네. 네, 네.
저도 여자인데 제가 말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여가부 폐지를 하면요, 늘 나오는 말씀이 갈라치기이고요.
네.
그리고 또 여성단체 공격하면은 그게 엄청나게 큰일이 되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분들은 성역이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네.
오늘 이게 주제가 아니고 할 게 너무
한
아니, 근데 너무 중요한
많아요.
말씀만,
겁니다.
원희룡 장관 얘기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여성들이
알겠습니다.
예.
의뢰 그렇다, 모든 여성이 그렇다, 이거 고정관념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네네네.
제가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한 번 더 시간을 주시면 토론하시죠.
이거는 그 부처에서 <laughs> 일하는 많은 분들과 그 부처의 사업으로부터 지금 혜택받고 있는 많은 국민들에게 뒤집어 씌울 수 있는 상황이어서 한마디는 해야 되겠는데, 여가부가 그냥 카르텔, 뭐 여성단체들 밥 먹여 살리는 부처다 이렇게만 보신다라고 하면 저는 그걸 일반화의 오류라고 하는 겁니다. 여가부 사업 중에는 가정폭력 피해자들에게 주거 지원을 하는 사업들도 있고요.
네.
한부모 가족 자녀들에게 양육비를 지원하고 양육비를 못 받고 있는 여성 가장들에게 생활비를 지원하고 이런 다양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단순히 카르텔이기만 하겠습니까?
네. 네.
그건 기관 부처로 넘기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여론조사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최근 몇 년간 여론조사 했던 거 보면 이렇게 진영 갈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론이 하나로 모아지는 것은 여가부 폐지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후쿠시마 오염수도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나머지는 KBS의 열린 토론이라고 있어요.
와. 예.
네네, 그때
<laughs>
예, 거기서 좀, 예, 꼭.
불러주십시오. <laughs>
후쿠시마 오염수는 80%입니다.
예.
예, 예, 이제, 예.
그때 같이 얘기하시죠. 예.
여기 주제가 아닌데.
이거 다시 껴야 합니까?
저희가 할 얘기가 더 많아요. 아니, 할 얘기가 더 많습니다.
<laughs>
예. 그 얘기들은 60초 뒤에 하겠습니다.
오, 쉽지 않아. 이제는 주제를 바꿔서 두 분과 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어서 요거는 짧게 제가 좀 여쭤볼게요. 우리 의원님이 지금 과방위 소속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 언론 관련해서 짧게 하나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짧게 대답하라는 말씀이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아우, 이제는 좀 알아들어주시네요. 대장동 허위 인터뷰 의혹과 관련해가지고 뉴스타파, JTBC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두 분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생각이 좀 궁금해집니다. 먼저 허은아 의원님.
저는 솔직히 압색은 좀 과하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앞에 변호사 출신이시잖아요, 이 의원님. 네, 압수수색이 그냥 검찰발로 나오는 것은 아니다. 기본적으로 뭐 법원에서 영장 발부해야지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야당에서 뭐 너무 검찰만의 세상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평소에는 비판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저도 당협위원장이 될 줄 알았는데 느닷없이 저희 지역에 검사 출신이 오시면서 네, 제가 뭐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런데 그런 모든 것이 또 검찰의 문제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
아,
아, 의원님.
예, 드리고 싶거든요.
아, 솔직하고 아주 재밌으시네요.
네. 사실을 사실대로 말합니다.
예, 사실은
네.
네, 네.
사실이니까요.
사실은
예,
저희
사실이니까요.
예.
네.
지역에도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이 검사 출신이십니다. 네.
아, 의왕
네.
저희가
아니,
과천도?
네네.
근데 이거는 또 얘기 안 하면 또 큰일 납니다, 제가.
아.
기본적으로 만약에 대장동 문제를 가지고 만약에 돈 거래 내역이 있고 대선 3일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다.
네.
그렇다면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했을까? 특히 우리 이소영 의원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어.
뭐 가짜뉴스 분쇄 법률단장 뭐 이런 거 하시면서
저요?
반대 케이스였다면, 예.
예, 또 전투력을 발휘하셨을 겁니다. 예, 어떻게
어.
저는 언론중재법을 강행 처리를 반대했다고 저희 당 지지자들로부터 언론 십적으로 찍혀서 엄청 고생했던
하셨을까요? 그죠. 징벌적
예, 저 그거 봤어요.
적이
손해배상 보고 폐간해야 한다라고
예.
아,
말씀을 하셨었었죠.
예. 예, 욕 많이 먹으셨거든요, 그때.
예, 맞아요.
저도 봤거든요.
네, 제가 언론 십적이었어가지고요. 네, 근데 제가 지난 뭐 대학생이 되고 나서 한 20년 이렇게 쭉 기억을 되돌아보면은요, 어떤 정권에서도 이렇게 언론사 막 뉴스룸까지 압수수색하고 이런 언론사 압수수색이 일상처럼 느껴지는 그런 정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뉴스타파 JTBC가 처음도 아니고요. 뭐 MBC 그 바이든 날리면 보도했던 기자는 다른 건으로 뭐 집에 뭐 휴대폰 다 압수수색 당하고 MBC 뭐 뉴스룸까지 다 압수수색 당하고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쭉 이어져 오는 흐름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비판 언론에 대한 재갈 물리기가 아니면 무엇이겠는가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 인용보도한 진행자들도 지금 고발당하고 이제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몹시 좀 겁이 많이 나고
불안하시겠습니다.
입술을 떨어요.
있거든요. <laughs> 이런 분위기가 막 썩 좋은 건 아니지 않나요?
<laughs> 예.
네, 자유를 추구하는 정부로서는 뭐 언론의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는 지켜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 기본 입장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까 그 당협위원장 자리를 검사 출신한테 뺏겨서 짜증 많이 내시던데 요 소식도 또 짜증 많이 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국민의힘 당 차원에서 대통령실에 총선 앞두고 우리가 좀 참모진 인재를 영입하겠다 이렇게 요청을 했더니 대통령실에서 흔쾌히 그건 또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우, 경쟁자들 너무 많아질 텐데 말이죠.
예.
이거 짜증 많이 올라오죠?
뭐 예상하던 거라서, 그리고 이런 게 새삼스러운 게 아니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요?
기본적으로 전 정부에서도 제가 보니까 고민정, 김의겸, 민형배, 최강욱, 윤영찬 의원들께서 예, 모두 다 이 청와대에 계시던 분들이 마지막에 전략공천으로 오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20분 정도가 당선되신 것으로 제가 기사로 봤는데 대부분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당연시 여기는 거고요. 그러나 앞으로 우리 당은 미래를 내다보는 보수당답게 공정하게
네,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마음입니다.
아, 우리 당은 그러지 않았으면.
제가 그냥 조언 한 말씀 드리자면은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네.
허은아 의원님 별로 짜증내시거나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요.
못 받는다는 얘기입니까?
<laughs> 그게 아니라 대통령실에 인재가 있었으면 지금까지 지지율이 이렇게 되겠습니까?
아유.
지금까지 뭐 바이든 날리면 사태 때도 해명을 했다가 나중엔 해명을 뒤집고 이번에 뭐 잼버리 파행부터 시작해서 전당대회 개입까지 대통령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저질러 놓은 실책들이 너무나 많았고 그것들이 대통령에 대한 저평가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 허은아 의원님보다 더 출중한 인재는 대통령실에 없는 것 같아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인재 영입에 부담 안 느껴도 된다.
네.
네. <laughs>
이소영 의원님께서 저희 용산의 실력을 뭐 무능력하다라고 자꾸 말씀을 하시는 것이 제게 도움이 되라고 말씀드리 주시는 건 아닌 것 같고 기본적으로 좀 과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듣고 있는 제가 참 민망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뭐 문재인 정부 때 계셨던 분들 전략공천 받으셨던 분들께서 지금 어떻게 의정활동하고 계신지 그거 국민들께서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이 진출한 모든 나라 정상을 만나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랬었죠.
또 다음 주에 유엔 총회 참석차 미국 뉴욕 방문을 오늘 발표했는데요. 이 대통령실이 양자회담 횟수에 좀 진심입니다.
횟수요?
예, 오늘 대통령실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한 달 내에 가장 많은 정상회담을 연 대통령으로 기네스북에 등재하는 걸 신청해볼 생각이다.
네.
이런 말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대통령실에서 진지하게 낸 겁니까? 아니면 약간의 농의입니까?
그건 뭐 제가 알 수가 없죠. 저는 대통령실하고 친한 연락이 안
네.
근데 뭐
아, 그러네요. 아,
되니까요.
많이 하면 좋은 거죠.
죄송합니다.
네.
네.
예.
저는 일단 뭐 양에 진심이신 것 같은데 양보다는 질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이 정부 들어서 한일 정상회담 되게 여러 번 했습니다. 셔틀 외교도 복원했습니다. 아마 최근 몇 년 동안 한 것보다 집약적으로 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어땠나요? 강제동원 피해자들 눈물 흘리고 계시고요. 대법원이 확정 판결로 피해자들에게 부여한 권리까지 뒤집었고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 국민들 80%가 반대하는데 진행되고 있고요.
네.
일본은 자국 국민들에게는 배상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게는 배상한다는 얘기도 없습니다.
네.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금지 철폐하라고 요구하고 있고요. 일본산 수산물 수입 중국이 금지하니까 한국에 더 판로를 넓히겠다 이런 얘기하는데 한마디도 못하고 있습니다.
네.
과연 정상회담의 횟수가 중요한 것인지 대통령이 국익을 지키려고 하는 의지가 없이 정상회담만 여러 번 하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좋은 것인지 이런 의문이 조금 듭니다.
네.
네. 기본적으로 너무나 다큐로 받으시니까 <laughs> 제가 이걸 저는 뭐든 많이 하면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리고 특히 지금 부산 엑스포 유치 때문에 더 많이 강행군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대통령실에서도 기네스에 오르기 위해서 그 순번 숫자를 늘리거나 그런 거는 아닐 테고요.
네. 네네. 예, 그런 것 같아요.
대통령들의 노고에 대해서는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아, 재밌는데.
아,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 시간이
아,
아, 이제 이재명 대표님 거 해야 되는데요.
진짜 빨리 가네요, 오늘. 예.
그러는데,
근데 오늘 처음으로 김기현 대표가 입장을 냈는데 거기에 대해서 짧게 그럼 한 말씀 짧게.
예, 단식 중단을 정중히 요청했다.
예. 예. 예.
이 입장이 완전히 갑자기 바뀐 거거든요.
요청하는 처음으로 나왔거든요. 예.
네, 저는 예전부터 이재명 대표께서 빨리 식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예, 자신의 건강을 챙기면서 국민을 좀 돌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전반적으로 명분이 없어서 아마 직접 김 대표께서도 찾아가서 인사하면서 말씀 나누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왜요? 보통 다 가지 않나요?
명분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민생의 무언가를 위해 말씀을 하시면 찾아갈 수는 있을 텐데 아마 저희 당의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방탄 단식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예, 예, 예.
또 찾아가서 이제 어느 분께서 우시는 것처럼 이제 김기현 대표가 가서 거기서 어떤 쇼처럼 행동하는 것 또한 좋아 보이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그 노무현 대통령 말씀드리면서 좀 마무리하고 싶은데 국민들은 이것보다 더 처참한 일들을 겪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던 게 저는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의원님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짧게.
김기현 대표가 이재명 대표에게 요청한 게 아니고요. 기자들 바라보고 단식 중단했으면 좋겠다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 말을 한 국민의힘 당대표실에서 이재명 대표 단식하고 있는 데까지 걸어서 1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같은 층에 같은 복도에 있는 방입니다.
네.
정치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명분이 없어도 2주가 넘게 곡기를 끊고 있는 상대 당의 대표에게 직접 찾아가서 몸이 괜찮느냐 한번 물어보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고 명분이 필요한 일이겠습니까?
네.
그게 제 생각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그 어느 때보다도 아쉽게 느껴지는데 급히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
두 분 오늘 재밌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허은아 이소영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